최근 방탄분들의 장기 휴가가 이슈가 되었었는데요. 장기 휴가를 받고 가끔씩 근황을 알려서 팬분들과 소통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전에는 휴가 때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볼까요? 지민님은 개인 휴가 때 절친 하성운님을 만났습니다. 하성운님이 라이브 방송을 켠 곳은 노래방이었는데요. 지민님은 방송에는 나오지는 않으셨지만 같이 노래를 부른 뒤 사진을 찍었습니다. 비님은 평소에도 팬분들에게 부모님 사진을 자주 공유했었는데요.
어, 우리 아빠 엄마예요. 이쁘죠?
개인 휴가를 받았을 때는 부모님과 함께 영화관 데이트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맥이 넓은 비님은 절친 박보검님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기도 하였습니다. 알엠님은 휴가 때가 아니더라도 시간이 나면 미술관을 자주 찾아가신다고 합니다. 평소 미술에 관심이 많기 때문인데요. 또한 경치가 좋은 곳에서 사진 찍는 모습을 보여주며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진님은 휴가 때마다 반려동물인 슈가 글라이더 사진을 올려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슈가님과 함께 배를 타고 낚시를 하면서 휴가를 즐겼는데 이번 장기 휴가 때도 진님과 슈가님은 낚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슈가님은 푹 쉬었다고 하셨는데요. 생각도 정리할 겸 여행을 갔다 오곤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진님과 낚시 여행을 다녀왔고 반려동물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정국님은 개인 휴가 때 유적이 있는 곳을 여행하기도 하였고 진님과 워터파크를 다녀왔습니다. 또한 지민님과의 여행에서는 직접 찍은 촬영물들로 영상을 만들어서 팬분들에게 휴가를 재밌게 즐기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도 하였습니다. 제이홉님은 주로 가족들과 함께 있는 사진이 많았는데 특히 친누나와 함께한 사진이 많았습니다. 현실 남매와는 다르게 매우 친한 남매의 모습이었습니다.